보시라이 몰락 이후 또 한 명의 권력자가 코너에 몰립니다. 그는 사법과 공안을 장악하며 사법과 공안의 차르로 불렸던 저우융캉. 궁지에 몰린 그가 택한 마지막 수는 베이징 한복판에서 벌어진 사실상의 정변 시도였죠. 이천십이 년 삼월 십사일 왕리쥔의 사건으로 보시라이가 체포되자 그의 정치적 후견인이던 저우융캉 역시 수세에 몰립니다. 그는 후진타오 주석이 전날 긴급 소집한 상무위 회의에서 유일하게 보시라이 체포에 반대했던 것으로 알려졌죠. 그리고 이천십이 년 삼월 십구일 저우융캉의 정법위 사무실. 그는 깊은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보시라이와 같은 태자당 출신인 천하우스와 허광해가 저우융캉에게 정변을 설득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육백 명 특수경찰이면 삼십 분 안에 중난하이를 점령할 수 있소. 가만히 있으면 당신도 보시라이처럼 될 것이오. 하지만 저우융캉이 고민하던 사이 그들이 있던 정법위 빌딩은 군대에 포위됩니다. 후진타오 주석이 정변 시도를 미리 감지하고 선제 조치를 취한 거죠. 한국의 수방사격인 제삼십팔 집단군 소속 정예부대가 베이징 도심에 배치되고 정법위, 공안부, 방송국을 포위합니다. 저우융캉은 후진타오와 통화를 하려고 시도했으나 실패하고 결국 은퇴한 장쩌민에게 도움을 요청할 수밖에 없었죠. 밖에선 긴박한 대치가 이어졌고 건물을 포위하던 제삼십팔 군 백십삼 사단 병력은 건물 진입을 시도합니다. 총격전이 시작되고 건물을 지키던 무장경찰 육백 명이 투항하려던 순간 백십삼 사단 병력의 철수 명령이 떨어집니다. 장쩌민의 설득에 후진타오는 병력 철수를 지시했고 오늘은 훈련이었소라는 말과 함께 백십삼 사단은 철수합니다. 그날의 정변 시도와 대치는 한밤중의 해프닝으로 마무리됐지만 여파는 중국 권력 구조를 송두리째 바꿉니다. 저우융캉이 맡고 있던 중앙정법위 서기는 정치국 상무위원이 아닌 정치국원으로 강등됐고 무장경찰은 이천십육 년 인민해방군 구조 개편을 계기로 중앙군사위 산하로 통수권이 조정됩니다. 저우융캉은 완전히 몰락하여 이천십오 년에 무기징역을 선고받죠. 상무위원은 처벌하지 않는다는 불문율이 이때 깨졌습니다. 왕리쥔 사건, 보시라이 몰락, 저우융캉의 쿠데타 모의. 이 일련의 사건들은 단순한 정치 보복이 아니라 집단지도체제에서 일 인 권력체제로 가는 이정표였습니다. 시진핑 시대를 연 방아쇠는 왕리쥔이 당겼고 그 길을 막던 저우융캉은 무너졌습니다. 그의 마지막 도박은 실패로 끝났고 중국 정치의 미래는 그로 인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